어차피 인수할 거니까 모르지만 마음 좀 가볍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마스터입니다. 섬진강 왔습니다. 이게 저 그란폰도인 줄 알았는데 그란폰도가 아니더군요. 희망랠리라는 이름에 한 77km인가 밖에 안 되고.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그게 그란폰도든 뭐든 꼭 한번 참가해 보십시오. 이게 대회라는 어감이 이게 감각상 안 맞아요. 대회는 맞는데 축제라는 게 맞아요. 여기 나오는 사람들이 엄청 잘 타서 잘 타는 사람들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긴장할 필요도 전혀 없고 그냥 축제예요, 축제. 자전거 타는 사람들 축제예요. 그래서 혼자 오셔도 되고 아니면 아는 사람들하고 같이 해서 와도 이런 분위기 즐기는 거죠. 자전거도 많고. 뭐야, 잠깐만, 나 표! 아.